네, 안녕하세요. 강코치입니다. 오늘은 윙에서 여러가지 움직임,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나오는 척 했다가 상대가 어느 정도 따라 나왔을 때 이, 이 공간, 공간을 먹는 움직임을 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프라인이 한 이 정도 있잖아요. 확실하게 여기 스페이스, 여기 공간이 있는 걸 확인하고 나왔다가 상대를 끌어들인 다음에 뒷공간을 뛰는 거예요. 이때 우리 팀 사이드 백이나 뭐 중앙 수비나 이런 선수들이 이제 살짝 킥으로 넘겨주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나왔다가 헤이! 쭉! 그렇지! 이렇게. 자, 시작! 나왔다가 툭! 그렇지! 좋아요. 이렇게. 이게 첫 번째 움직임이에요. 첫 번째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였죠? 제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뛸 거예요. 그러면은 이번엔 땅볼로, 땅볼로 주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나왔다가 헤이! 그렇지! 이런 식으로. 축구에서는 특히 공격수들은 어, 볼 없을 때 오프더볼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볼이 없을 때 자꾸 내 멘트 자꾸 끌어들이고 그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자꾸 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처럼 보고, 자, 만약에 내가 나왔는데 어, 이렇게 따라 나와. 그러면 이게 공간으로 뛸 수도 있는 거고, 만약에 자, 이렇게 나왔는데 안 나와. 그럼 여기서 이제 받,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자꾸 심리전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두 번째는 이렇게 나왔다가 땅볼로 넣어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움직임은 이제 안에서 받을 거예요. 땅볼 패스를 조금만 더 뒤로. 내가 이렇게 나왔을 때 상대 붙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받는 거예요. 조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상대 보고 헤이! 그렇지! 이런 식으로.
네, 이런 느낌으로 나왔다가 안으로도 받을 수 있어야 돼요. 사이드만, 사이드 있다고 사이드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으로도 움직여야 됩니다. 알겠죠? 아, 우리 팀이 반대쪽 공간에 있, 있고 좀 더 넓다고 생각했을 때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는 건데, 자, 이렇게 갔다가 제가 이렇게 사이드로 뛸게요. 그러면은 이, 이렇게 뒤에 공간에다 주는 거예요. 해볼까요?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, 그렇지. 이렇게 한 번만 더. 자, 헤이. 그렇지. 좋아요. 이게 미드필더나 뭐 반대 지역에서 오는 패스를 받을 수 있는 움직임이고, 또 사이드 말고 안으로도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안으로 갔다가 헤이! 그렇지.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동일선상에 있을 때 제가 여기서 가면서 움직이면서 볼을 받는 거거든요. 이 상황에서 수비랑 같은 선상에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저는 발밑으로만, 발밑으로만 볼을 받는 거예요. 자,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있을까? 가면은 같이 가는 거야. 자, 앞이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렇게 잡고 바로. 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 위치 선정, 이 움직임 하나로 내가 상대를 안 제치, 안 제치고 골이나 크로스를 올릴 수 있거든요. 사이드 플레이어들이. 그래서 이런 걸 잘해야 돼요. 이 상황에서 헤이! 오면 이렇게 잡고 이런, 이런 움직임들, 다양한 움직임들이 많아요. 윙들이 여기서 내, 내, 내 사이드 백이 여기 있을 때 반대쪽 중앙 수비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이 선수만 이렇게 제치, 제쳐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상황 속에서 이렇게도 갈 수도 있는 거예요. 네. 양 수비 사이로, 중앙 수비랑 사이드 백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움직임도 가져가야 되고, 또 중요한 거는 상대 시선, 상대보다 뒤쪽에 있으면은 상대가 저를 쳐다보게 되거든요. 그때 이렇게 나와, 나오게 되면은 순간 상대한테 또 떨어뜨릴 수 있어요, 상대를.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도 참고하셔서 또 축구를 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어, 사이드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움직임에 대해서 또 알아봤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